딱 1분만 들어봐. 핏티에 대해 알아볼게. 핏티는 피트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된 emotion NFT 프로젝트야. 실제 모델들을 컨셉별로 촬영하여 각기 다른 의상과 다양한 감정 표현을 수집할 수 있고, 핏티 이모티콘 NFT 외에도 다양한 컨텐츠와 혜택이 있어. 로드맵을 살펴보면 옥외 광고 진행, 화보집 제작 진행, 유튜브 라이브 방송, 2차 핏티 NFT airdrop 등 유명 피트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로드맵을 이행해 갈 것으로 보여. 실제로 나는 피트니스 쪽으로 유튜브, 인스타그램을 자주 봐서 알고 있었던 모델분도 몇 명 있어. 틱톡에서 62만 팔로워를 보유 중인 오민키님, 4.6만 팔로워를 보유 중인 신새롬님, 15만 팔로워를 보유 중인 이연아님, 인스타그램 5.7만 팔로워를 보유 중인 윤나겸님 등 SNS 인플루언서 분들이 모델로 있는 NFT 프로젝트이고, 이런 팬덤을 기반으로 한 NFT 프로젝트는 모델분의 인지도가 중요한데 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. minting 일정은 9월 16일부터 minting 예정이고, 한 개 minting부터 1000개 이상 minting까지 얻을 수 있는 특별 혜택을 제공 예정이야. 한 개만 minting을 해도 staking을 통한 reward를 얻을 수 있고, 다양한 굿즈 및 파티 초대권 같은 혜택도 제공 예정이야. 1000장 이상 구매 시에는 핏티의 대표 모델뿐만 아니라 추가 모델분들과 VIP private 파티를 즐길 수 있을 걸로 보여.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인 만큼 팬들도 많은 것 같은데 팬들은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큰 돈을 사용해서 minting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airdrop과 whitelist를 많이 들고 왔어. 영상 설명 더보기를 눌러 이벤트에 꼭 참여해.